이번 책은 황석영의 삼국지 칠, 팔, 구, 십 권입니다. 이 고구려 왕조 칠백 년이란 책을 보면요. 이 동천왕 때요. 중국은 위촉오 세 나라가 먼저 주도권을 잡기 위해 싸움을 벌이고 있었는데요. 이 동천왕은 이 이백삼십사 년에 위나라에 사신을 보내 화친을 맺었다고 합니다. 그러자 이 년 뒤에 이 오나라의 손권이 고구려에 사신을 보내 국교를 맺자고 제의해 왔는데요. 이때 동천왕은 이 손권이 보낸 사신의 목을 베어 위나라에 보냈다고 하네요. 이것은 고구려가 오나라와 국교를 맺지 않을 것이며 위나라와 화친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그런 뜻이었대요. 그래서 이 화가 난 손권이 그 당장 고구려를 치려 했는데 위나라의 공격을 막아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으므로 섣불리 군사를 일으키지 않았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그 나중에도요, 동천왕은 그 사마의와도 관계가 되고 이렇게 쭉 그 다음에 요동정벌 이런 쪽으로 해서 쭉 연결이 돼가는데요. 우선 지금은 그 고구려는 동천왕 때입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쪽 위촉오 중에서는 지금 조조의 위나라가 일 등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동천왕은 그 조조의 위나라와만 그 화친을 계속 유지하겠다고 그렇게 지금 이 부분에서 뜻을 밝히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일 등 조조를 막아내기 위해 이 위 손권, 삼 위 유비가 협력을 맺고 있었는데요. 이 그때 이 삼국지의 중요 요충지인 이 형주의 지배권을 가지고요. 유비와 이 손권은 온갖 구실을 가지고 그 합의를 보려고 하거든요. 어쨌거나 마지막으로는 이 억지 합의를 보고 이 유비가 먼저 차지합니다. 그리고 그 조조가 먼저 제일 먼저 이백십육 년에 위왕으로 등극을 하고요. 이어서 유비가 한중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때 이 일 등인 조조는요, 이 제갈공명이 있는 이 삼 등 유비가 더 난적이었기 때문에 이 먼저 삼 등인 유비를 치고 이후에 그 이 등인 손견을 치고 그리고 천하통일을 이루려는 그런 꿈을 가졌습니다. 자, 이런 조조에게 이 사마의는 화살 한 대 쏘지 않고 유비가 촉당에 앉아서 스스로 화를 당할 수 있는 계책을 내놓습니다.
이 형주 땅을 차지하고 있는 유비에게 이 등 손권으로 하여금 이 삼 등 유비 땅 형주를 치게 한 다음에 조조가 협공을 해서 점령한 땅을 반씩 나누자고 하는 거였는데요. 자, 이 조조의 협박을 받은 손권은 그 다음 차례는 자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일단 그 조조의 제안을 받아들이고요. 그렇지만 조조의 속셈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관우가 형, 형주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일 등 조조의 안을 따를지 아니면 삼 등과 합의해서 조조를 함께 쳐낼지를 두고 먼저 그 회의가 열어, 열리게 됩니다. 자, 그때 먼저 그 제갈근의 계책을 따르기로 하는데요. 지금 이 관운장의 딸과 손권의 아들을 혼인을 시켜서 이 혼인 동맹 관계를 맺자는 것이었죠. 자, 그런데 제갈근의 말을 듣자마자 관운장은 발끈합니다. 어찌 호랑이의 딸을 개의 자식에게 시집 보냈느냐고 소리치면서요. 그래서 제갈근은 도망치듯 동오로 와서 손권에게 그 사실을 고하고 손권 또한 대로하여 소리치며 조조와 협공하기로 합니다. 자, 그래서요, 먼저 조조에게 조인을 시켜 육로로 형주를 공격하게 하고 관운장이 형주를 막기 위해 번성을 칠 때 동오가 공격하고 형주를 제, 되찾는 계략이었습니다. 조조군 진영에서는 지금 방덕이 관우를 잡기 위해 관을 끌고 나오는데요. 이 관우를 죽이지 못하면 마땅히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 이 전쟁터에 관을 끌고 출정한 것입니다. 자, 그런데요, 후에 이 방덕이 공적을 세워 이 방덕의 공이 그에게로 그 쏠릴 것을 그 시기한 우금이 이 아주 비겁하게요. 그 사이에 작전을 쓰는 바람에 이 방덕은 관우군의 포로로 잡혀 도부수의 칼을 받고 죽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관운장은 우금을 비롯한 그 위나라 장수들을 사로잡아 그 위엄을 천하에 떨칩니다. 자, 위군의 사기는 땅에 떨어지고요. 이때 조조는 운장의 지혜와 용맹이 마치 호랑이가 날개를 얻은 격이라고 차라리 도읍을 옮겨 일단 관우를 피하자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처음에 관우는 그, 그 이름을 천하에 떨치는데요. 그런데 이 조인이 지키고 있는 이 번성을 공격하다가 성에서 날아온 이 화살 한 대에 맞아 관운장은 말에서 떨어졌고, 그때 그 아들 관평이 관우를 구해 영채로 돌아옵니다. 자, 그리고 그 화살촉에 그 묻은 그 독이 뼛속까지 스며들어 퍼렇게 부어올랐습니다. 자, 근데 또 이때 조조 진영에서는요, 또 사마의가 나섭니다. 일단 그 조조는 일단 관우를 피하고 보자 이랬는데, 사마의는 이해득실을 따져 손권으로 하여금 관운장을 뒤에서 치도록 하고, 만일 평정되는 날에는 일단 그 강남 땅을 내주겠다고, 그렇게 하면은 그 일단 번성의 위기는 저절로 풀릴 것이라고 그런 계책을 내놓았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또 관우는 그때 이제 오른팔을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. 관평이 각처로 사람을 보내서 그 동오의 주태를 고쳤던 그 명의 화타를 찾아내서 모셔옵니다. 자, 화타는요, 관우를 보고 그때 그 뼛속에 스며든 그 독을 긁어내서 약을 바르는 그 처방을 제시하는데, 일단 밧줄로 묶어서 그 독을 긁어내자는 그런 계책, 저기, 자, 그런 처방이었거든요. 자, 그런데 요 그림에서 보듯이요. 자, 이게 관우거든요. 지금 바둑을 놓고 있는데요. 그 마음대로 해라 하면서 지금 이 화타가 여, 여기를 긁어내고 여기를 찢어내고 긁어내고 이, 이 피가 질질 흐르는 이 수술을 하는 동안에 이 관우는 태연하게 지금 바둑을 놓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화타는 그때 와, 일생 의원 노릇을 했지만 이런 일을 겪어보지 못했다고 하면서 관운장을 천신이라고 말합니다. 자, 대신 백 일을 지나야 회복될 것이라고 하면서 절대로 화를 내지 말 것을 당부하면서 그때 관우가 그 살해한 황금 일백 냥을 거절하며 떠나갑니다. 이 신통한 의술을 펼친 이 화타는 지금까지도 이 명의의 대명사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
자, 그럼 그때 조조는요, 일단 서황을 보냈고, 그리고 손권은 여몽을 보내서 관운장을 협공하는데요. 자, 이때 동오의 그 육손의 계책으로 일단 여몽은 거짓으로 물러나고 육손은 관운장을 뛰어 올리며 그 자신은 식견이 모자라는 장수라고 믿게 만듭니다. 자, 육손은 상당히 그 심리전을 쓰는 것 같아요. 관우는 용맹하면서 정직하고 그리고 어떤 그 물러, 물러남이 없이 행동하는 그런 강직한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그 성격을 이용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, 이, 그, 그렇게 운장을 띄워 올리자 운장은 번성을 취하러 그 떠나가게 되고요. 그 사이에 여몽이 형주를 급습해서 함락해버립니다. 관우의 가족 모두 포로로 잡히게 되었고요. 자, 육손의 계략대로 된 것이죠. 자, 그럴 때 이제 고립된 이 관운장은요, 한중왕 유비에게 이 원군을 청하기에는 워낙 거리가 멀고, 자, 그래서 우선 가까운 상용의 그 유봉과 맹달에게 구원을 청합니다. 유봉은 그 유비의 그 양아들이잖아요. 자, 요화가 그 가거든요. 그런데 요화가 통곡을 하면서 애걸을 했는데도 그 유비의 양아들 유봉은 그 맹달의 꼬임에 빠져 구원을 거절해버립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맥성에 남은 그 군사는요, 태반이 부상을 당했는데요. 그 군사와 함께 관운장은 고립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때도요, 제갈근이 다시 또 관운장을 그, 관운장에게 항복을 권유하라고 오거든요. 자, 그때 관우는요, 옥을 깨뜨릴 수는 있어도 그 빛을 바꿀 수는 없으며 대나무는 태워버릴 수 있어도 그 절개만은 빼앗을 수 없소. 비록 내 몸이 썩어 백골마저 없어진다 해도 이름은 죽백에 남을 것이요. 내 손권과 더불어 죽기로 싸울 것이요. 자, 이렇게 자신의 뜻을 밝힙니다. 자, 이 이야기를 들은 손권은 아, 참으로 만고에 드문 충신이로다. 자, 그때 그 곁에 있던 그 손권의 그 장수 여몽이 계책을 내놓습, 내놓습니다. 일단 맥성을 다 포위해 놓고요. 사방을 공격한 다음에 한쪽만 터놓는 거죠.
그 도망칠 수 있는 것이요. 근데 그쪽이 아주 좁은 산길로 유인, 유인해서 그런 다음에 미리 자기네 군사들을 매복해두고 그리고 사로잡자는 그런 계책이었습니다. 이때 그 관운장에게 남은 군사는 겨우 삼백여 명, 그리고 이 맥성에서 진짜 산길로 나섰을 때는 겨우 한 십여 명 정도가 따라 붙습니다. 자, 그 산길로 이제 도망칠 때요. 그때 그 매복해 놓은 이 복병들이 쏟아져 나와서 긴 갈고리와 쇠사슬을 던져서 관운장이 타고 있던 그래 말의 다리를 휘 감아 쓰러뜨리고요. 관운장을 사로잡습니다. 이렇게 외롭게 싸우던 이 관우의 양아들 관평도 함께 사로잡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손권은 이 당대의 호걸인 이 관운장에게 항복을 권유합니다. 그때 관우는 벼락치듯 꾸짖습니다. 이 푸른 눈 붉은 수염에 아직 다 자라지도 못한 이 쥐새끼 같은 놈아 하면서요. 자, 그때 그 손권의 부하 장수들도 관우는 절대 항복할 사람이 아니다. 그는 조조에게 항복했을 때도 그렇게 조조가 잘해주었건만 그는 자기 주군에게 돌아갔다. 그는 되돌릴 수 없다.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그 반나절을 번민하다가 손권이 끌어내 참하라고 합니다. 자, 관운장과 그의 아들이 죽은 후에요. 그가 타던 그 적토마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더니 그대로 죽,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. 자, 이 무렵 이제 장소가 손권에게 찾아와서 어떡할래? 지금 만약에 유비가 이 관운장 부자가 살해된 것을 알면 분명히 제갈량, 장비, 황충, 조자룡, 마초 이런 용장들을 데리고 원수를 갚으려 할 것인데 우리 동오가 대적하기 어렵다. 자, 이렇게 말하자 손권은 덜컥 겁이 나서 이 어떤 계략을 또 다시 펼치냐면요. 이 관우의 수급을 조조에게 보내서 이 조조의 사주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덮어 씌우기로 합니다. 그래서 유비가 원한을 품어서 위를 공격하게 만들려는 그런 속셈입니다. 자, 그런데 일단 관운장의 수급을 받은 조조는 너무 기뻐합니다. 자, 그때 또 사마의가 나섭니다. 자, 계속 이제 사마의의 계책이 많이 자, 들어먹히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. 이때 사마의가 나서서 중간에서 이익을 얻으려는 이 동오의 수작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. 일단 성대하게 장례를 치르자. 그리고 이 등과 삼 등의 싸움을 지켜보자.
자, 이렇게 이 사마의의 계책에 따라서 조조는 이 향나무로 관우의 몸을 조각해 장사를 지내고 조조가 친히 절을 하고 관운장을 이 형왕으로 추증한 다음에 관리를 두어 묘소를 지키게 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야 이 모든 사실이 유비 현덕에게 전해지고요. 그리고 유비는 내 맹세코 동오와 한 하늘 아래 살지 않으리라 하고 통곡을 합니다. 그리고 군사를 일으킬 뜻을 밝힙니다. 자, 그런데 또 조조는요, 이 유비의, 아, 이 관운장의 장례를 치른 다음부터 심한 불면증에 시달리다가 이 두통 때문에 그만 병이 들고 맙니다. 자, 그래서요, 그 관우를 치료했던 그 화타, 그 화타를 모셔옵니다. 근데 이 화타는요, 그 날선 도끼로 두개골을 열어 그 속에 괴어 있는 그 병의 뿌리를 제거해야 한다면서 자기가 그 독화살 맞은 그 관공을 치료할 때 정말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더라. 자, 그런데 지금 이 조조는 이 조그만 병으로 의심이 왜 이렇게 많으냐고 하면서 자, 조조를 은근히 무시하는 듯하자 이 조조는 필시 이놈이 관운장가의 그 친분 때문에 자신을 죽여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구나 하고 의심을 해서 일단 화타를 옥에 가두고 그리고 그를 문초하게 합니다. 결국 화타는 목사하고 맙니다. 자, 조조는 계속 병이 깊어지고요. 자, 그래서 그 삼십 년 동안 이 천하를 종행하면서 자기가 모든 영웅들을 이 멸했는데 손권과 유비를 남겼구나 하면서 긴 유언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요, 아들 조비를 그의 후사를 잇도록 하고 조홍, 진군, 가후, 사마의를 불러 후사를 부탁하고요. 그리고 혹시 그 무덤이 도굴, 도굴될까 두려워 의총 그 가짜 무덤 칠십이 개를 만들어서요. 그 어느 무덤에 묻혔는지 모르게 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시녀들, 첩들을 불러 날마다 제사를 지낼 것을 명하고요. 이렇게 긴 유언을 마치고 길게 탄식하며 숨을 거둡니다. 그의 나이 육십육 세였습니다. 자, 사실 조조는 그 삼십여 년 동안 거의 한 해도 빠짐없이 출병을 했, 했었는데요. 자, 이 영웅 조조를 이어 그의 아들 조비가 이백이십 년에 황제에 오르고요. 국호를 대위라고 칭합니다.
자, 이어서 유비가 자신이 한나라의 대통을 이어서 이 황제에 오르고요. 그리고 장자 유선을 태자로 책봉합니다. 자, 유비는 하루빨리 이 동오를 칠 궁리만 하고 있죠. 그러나 그 장수들은 때를 기다려 위나라를 치는 것이 순서라고 간곡하게 유비를 말립니다. 자, 그러나 장비 또한 이 도원결의의 맹세를 잊었느냐고 계속 유비를 추궁하죠. 빨리 원수를 갚자는 거죠. 그래서 장비는 그 형님 관우가 죽은 후 그 슬픔과 분함을 자주 술로 달랩니다. 그러다가 그 장비에게 매질을 당한 범강 장달에게 그의 부하 장수 둘에게 술에 취해 잠을 자다가 허망하게 죽임을 당합니다. 장비의 죽음은 허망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의 나이 오십오 세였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 범광과 이 장달은 이 장비의 수급을 들고 동오로 가서 항복해버립니다. 자, 이렇게 장비까지 잃자 유비는 거의 붕괴되는데요. 이성을 잃습니다. 자, 그때 그 소년 장수 장비의 아들 장포, 관우의 아들 관응이 그 유비와 함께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이 손권을 치기 위해 그 칠십여만 명의 정예병을, 정예병과 함께 출병합니다. 그리고 제갈량은 그 태자 유선과 남아 이 홈베이스 성도를 지키도록 명을 받습니다. 자, 이때 유비군을 대적하는 게 그 동오의 그 새파랗게 젊은 장수 그 육손이었습니다. 육손은요, 아까 심리전을 되게 잘 펼친다 그랬잖아요. 이번에도 심리전으로 거의 유비를 잡는다고 보면 돼요. 이 육손은요, 그 자신의 계책으로 속이지 못하는 것은 오로지 제갈 공명뿐인데 지금 공명이 없으니 성공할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. 그리고요, 이 더위를 피하기 위해 산에 의지해 종횡으로 일렬로 쭉 이렇게 해요. 그 칠백여 리에 걸, 걸쳐서 그 영채를 늘려 세운 그 유비를 비웃으며 열흘 안에 유비를 패배시키겠다고 장담합니다. 그래서 그 계속 싸우는 척하면서 도망쳐 나오고 도망쳐 나오고 하니까 그 유비는 완전히 그 육손을, 육손이라는 그 이 총대장을 무시하죠. 자, 그때 바로 육손이 유비를 그 화공으로 완전히 붕괴시켜 버립니다. 이백이십이 년 이릉 전투입니다. 이 삼국지 이 백년도감의 그 이릉 전투, 이릉 전투의 이, 이 가상도와 그 다음에 그 이릉 전투의 요 표관, 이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. 참 잘 돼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진짜 이, 이 부분은요, 거, 그때 그 수적으로 열세하기 짝이 없었던 그 동오와 초기 그 조조를 섬멸한 그 벽, 적벽대전 거의 그 정도 급입니다. 자, 그나마 공명의 식견으로 이 조자룡이 이 유비 선제를 그 백제성으로 피신시킵니다. 그러나 유비는 병석에 눕고 맙니다. 그 많던 군사를 잃고 이제 지친 유비는 성조, 성도로 돌아가지 못하고 승상 제갈량을 불러 유언을 남깁니다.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면서요. 그리고 앞으로 태자를 도울만 하거든 돕되 태자가 그만한 그릇이 못되거든 스스로 이 성도의 주인이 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어린 태자 유선에게 승상을 아버지로 섬기라고 유언을 남기고요. 자, 그리고 유비는 눈을 감습니다. 이때 유현덕의 나이 육십삼 세였습니다. 이 유비를 이어 유, 유선이 그 십 대 어린 나이로 촉한의 황제로 등극합니다. 이렇게 관우, 조조, 장비, 유비가 연이어서 천하통일의 꿈을 간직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. 자, 이제 선제 유비의 꿈은 제갈공명과 그의 이 세 유선에게로 넘어갔고, 그리고 조조의 꿈은 그의 이 세 조비에게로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합니다. 자, 그리고 유비 사후에 이 제갈공명의 눈물 나는 이 외롭고 긴 북벌이 시작되는데요. 저는 이 제갈공명의 북벌은 따로 떼서 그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사실상 저는 이 삼국지 전체를 통해 이 공명 쪽에, 공명 쪽에서 감동을 가장 많이 받았거든요. 그런데 의문은 남습니다. 왜 이 이릉전투 때 이 공명은 함께 가지 않았을까요? 왜 조자, 조자룡까지 그렇게 반대했는데도 이 유비는 고집을 부리고 끝까지 제갈공명 없이 떠났을까요? 이 공명은 이 성도에서 유선을 보필하며 그 홈그라운드를 그 방어하라는 유비의 명을 확실하게 지키며 이 주군의 뜻을 따르면서 유비가 영채를 늘려 세웠다는 이 소식을 들으며 한탄을 하면서 그때 바로 아, 유비가 패할 것을 미리 알고 백제성으로 피신시킬 것을 그 신신당부하지만요. 그지만 저는 의문은 남습니다. 하지만 그 유비가 이 칠십만 대군을 끌고 나간 이 빈집이 된 이 태자가 있는 성도를 지킬 완벽한 사람이 공명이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드네요.
어쨌거나 이 혁명 일 세대 영웅들의 자식들은 어떻게 그 일 세대의 꿈을 이어가는지를 보면요, 안타깝습니다. 우선 유선은 대략 그 십칠 세쯤에 유비를 이어 황제가 되거든요. 근데 이 승상 공명의 제안으로 일단 장비의 딸과 혼인을 해요. 이 도원결의 일 세대의 드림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이 공명의 간절함, 그런 것을 느꼈어요. 이 그러나 어린 황제는 공명의 바람과는 달리 한참 멀게만 나가는데요. 후에 주색에 빠지고 이 환관 황후의 꾀임에 빠지고 점쟁이의 말이나 믿고 강유의 충심은 무시하고 나중에 그 위군 등애가 성도에 오자 손을 뒤로 묶고 수레에 관을 싣고 그리고 십리 밖까지 나와 항복해버립니다. 이 낙양으로 압송된 유손은요, 그 위나라에서 희희낙락하며 살거든요. 그래서 사마의의 아들 사마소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서촉, 서촉이 생각나지 않느냐고 묻자 너무나 즐거워 촉이 생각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일 세대 영웅 조조의 꿈을 이어받은 조비. 근데 조씨 가문은 그 이후로 상당히 그 명이 짧아요. 조비는 대략 사십 세, 그리고 이어서 그 조비의 아들 조예가 삼십육 세, 그리고 조예의 양아들 어린 조방이 재위하는데요. 이 모든 그 사 대 조씨 집안을 사마의가 섬기거든요. 자, 그리고 나중에 이 사마의의 손자 사마염이 이 조씨 조환을 내몰고요. 국호를 대진이라고 바꿉니다. 이백육십오 년에요. 이로써 조씨 가문의 막은 내려요. 자, 그리고 또 후에 이 동오의 손권의 후손 손호도요. 그 유손처럼 똑같이 손을 뒤로 묶고 수레 위에 관을 싣고 나와서 항복해버립니다. 그래서 이 삼국의 이 진제 사마의의 손자 사마염, 이 사마염에 염에 의해서 이 천하가 하나로 통일됩니다. 사마씨에 의해서 그러니까 통일이 되는 것입니다. 이 천하대세란 합쳐진 지 오래면 반드시 나뉘며 나뉜 지 오래면 반드시 합쳐진다. 이대로입니다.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